상사병.
아, 진짜 어제 토익 숙제하다가 새벽 두 시에 잤다니까? 아, 진짜. 그리고 봐봐, 들어봐. 선생님 내 성적표를 딱 보자마자 하, 이거 진짜 답이 없는데 이러는 거야.
어.
우리한테 아무리 답이 없어서 그렇지 그걸 말해.
<laughs> 재밌다.
야, 근데 너 뭐해? 지금 우리랑 놀려고 나온 거 아니야?
아, 잠깐만 잠깐만. 내가 좀만 더 놀고. 야, 요번에 그 페이스북에서 유행하는 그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쓰는 급식체인가? 야, 그거 너무 창의적이지 않냐? <laughs> 야, 너무 웃기더라. <laughs>
아까 봤던 연희 사진 어때?
응, 예쁘던데?
그거 좋아?
어, 좋아. 그런데 거기 어디야?
음, 알아봐 줄게.
그래. 그런데 나 화장실 갈 건데 같이 갈래?
그래, 좋아. 오늘 병욱이가 너한테 술 먹자고 하던데, 갈래?
아, 옷 입을 거 없는데. 오늘 날씨 어때?
오늘 한파 특보 내렸어.
어? 아, 코트 입어야 되네.
와, 코트 이쁘겠는데? 셀카 찍어놔.
야, 역시 너 없으면 심심하다니까.
고마워.
어, 얘랑 놀다 보니 벌써 밤샜잖아. 아, 아 피곤해. 어, 좋아요. 음, 눈부셔. 아, 아, 벌써 아침이야? 아, 지금 몇 시야? 지금 몇 시야? 어? 이게 뭐야? 완규야, 일어났지?
완규야, 일어났지? 일어나자마자 또 그거 찾고 있지?
일어나자마자 또 그거 찾고 있지?
엄마가 숨겨놨다. 너 너무 심각한 것 같구나. 퇴근하고 얘기 좀 하자.
어딨어? 어, 어딨어? 씨. 아, 씨. 어딨어? 진짜. 아. 아, 여기도 없네. 아, 씨. 설마. 아, 그거 아까 글씨 진짜 웃겼어. <laughs> 야, 이거 글씨 진짜 웃기다. <laughs> 아, 이거 뭐야, 이거.
야, 너 진짜 심각하다. 우리랑 놀러 나온 거 아니야, 지금?
그래, 너 그거 중독 아니야?
아, 아니야. 아, 중독은 무슨. <laughs> 아직 중독까진 아니야. 야, 오늘 여기서 술 먹자고? 야. 아, 근데 오늘 날씨 춥지 싶은데.
완규, 너 빨리 안 나와?
아, 진짜 잔소리 진짜 많네, 아줌마. 아, 됐어.
너 그거 중독이야, 중독.
아니라니까.
아휴, 책장에 숨기던지 해야지.
설마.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나는 마치 상사병에 걸린 듯 스마트폰을 계속 찾고 있었다. 스마트폰 중독. 당신은 안녕하십니까?